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보수 성향 이공삼공 세대를 비판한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발언을 두고 계속 논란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뭐 이공삼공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일부 이공삼공 세대들에 대해서 뭐 말라 비틀어지게 해야 한다, 뭐 고립시켜야 된다, 지금 이런 주장들을 해놓은 것 같은데 강성필 부위원장님, 지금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맡고 있거든요.
음.
내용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물론 이제 박구용 연수원장의 전체적인 맥락을 다 풀 텍스트로 들어보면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내용을 보면 잘못된 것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의 기본이라는 것이 이렇게 축소되는 게 아니라 확장을 해나가야 되는 건데 어쨌든 세대와 어떤 특정 세대에 대해서 비난을 하면서 거기를 좀 축소시켜야 된다는 자, 발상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저분이 정치인이 아니라 대학 교수이기 때문에 어떤 현실 정치에 대해서 조금 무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쨌든 저런 발언에 대해서는 좀 당에서 좀 제대로 좀 살펴보고 문제가 있다면 또 거기에 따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해 봅니다.
예, 송영무 변호사님, 이게 지금 교육연수원장이라는 게 당원들 교육하는 직책인 거잖아요. 당원들 지역마다 이제 찾아다니면서 교육하고 가르치고 당원 당규도 알려주고 뭐 등등의 이제 역할을 하는 게 교육연수원장인데 이공삼공 세대에 대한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당내에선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이고 공당의 교육연수원장이 해서는 안 될 막말이자 특정 집단 비하로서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있는 발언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이걸 어떻게든 뭐 실수로 치부하고 개인이 일으킨 논란 정도로 몰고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실수가 반복되면 실력이라고 하잖아요. 논란이 반복되면 그것이 곧 본질입니다. 자, 박구용 교육연수원장 이전에 이천이십사 년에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누구였습니까? 정봉주 전 의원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북한의 목함지뢰로 우리 두 다리를 잃은 그 하재헌 상사, 또 김정원 예비역 중사 이런 인물들에게 굉장히 입에 담지 못할 망언을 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요.
네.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혁신위원장으로 임명됐던 김은경 혁신위원장, 노인 폄하 발언으로 큰 물의를 빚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재명 선대위의 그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영입됐던 조동연 위원장, 심지어 혼외자 논란이 있었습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왜 이렇게 막말 논란, 특정 집단 비하, 가족윤리 문제 이런 게 끊이지 않습니까?
음.
수장이 이재명 대표부터가 입에 담지 못할 형수 욕설을 하고도 제일당 대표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곧 본질입니다. 그런 본질이 바뀌지 않는 한 민주당에서 이런 막말, 특정 집단 비하 이런 논란들은 계속될 것이다. 그것이 본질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 박구용 원장 지난해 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의결 국면에서 또 설화로 또 논란을 빚었던 바가 있습니다.
네.
당시에도 이공삼공 세대를 겨냥한 발언이었거든요. 그 당시 논란된 발언은 지금 편집이 돼 있는 상태여서 관련한 당사자의 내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사고를 쳐가지고 아, 여성들이 많으니까 그 남자분 나와라 이런 말 했거든요.
어.
근데 그 말이 굉장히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해서 제가 좀 실수를 했고 사과를 드리려고 딴 방송이지만
어. 욕 좀 드셨구나. 네. 다른 방송 가서 하셔야지. 여기서 사과를 하셔.
아니 어제.
자, 교육원장이라는 자리가 대단히 어, 그 자리에 가는 사람들마다 부적절한 언행과 어떤 또 개인사들이 드러나면서 민주당의 교육위원장, 교육원장이라는 저 자리에 가는 사람들 대단히 적절하지 않다 하는 행동도 말도 부적절하다 이런 지적을 지금 송영무 변호사께서 좀 전에 해주셨는데 어떻습니까, 송영무 대변인?
그러니까 이 어떤 비판의 빌미를 주는 그 공당의 직, 직, 직책을 맡고 있는 그 당직자들은요, 좀 바로바로 좀 조치를 해야 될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조치를 해야 된다. 어, 예.
그러니까 어, 박구용 교수가 하는 말이 틀린 건 아니나 교육연수원장이라는 당직을 맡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발언의 신중함을 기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교수로서 발언하는 것과 공당의 교육연수원장으로 발언하는 것은 엄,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이 청년층을 겨냥한 오해가 있을 수 있는 이런 어, 발언들을 했으면 어, 당에서는 곧바로 조치를 하는 게 맞다.
네.
네.
이거는 뭐 진위를 파악하고 말고가 아니라 교육연수원장으로서는 부적절하니 교육연수원장에 내려놓고 밖에 나가서 마음껏 해도 되잖아요.
음.
철학교수로서는 그런 개인적인 주장을 저는 해도 된다고 봅니다.
음.
그런데 교육연수원장으로는 부적절하기 때문에 당에서 적절한 조치가 즉시 나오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박 원장의 얘기가 지금 민주당에서는 좀 분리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박 원장의 개인적인 발언이지 민주당의 입장과는 다르다. 그런데 아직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조치가 안 나오고 있어서 이게 과연 분리해서 과연 생각할 수 있, 있을 만한 문제인가 싶긴 하거든요.
만약 비슷한 발언이 저희 당에서 나왔다면 민주당이 어떻게 나왔을까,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민주당은 자당에서 일어나는 어떤 잘못된 일에 대해서는 자꾸만 어물쩍 넘어가려고 합니다. 저분이 무려 철학 교수인데 불과 두 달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사과 비슷하게 얘기하다가 지금 또 한번 물의를 일으키죠.
네. 반복되고 있죠.
예, 지금 뭐 청년들이 사유는 안 하고 계산만 한다, 한다 그랬는데 본인이 청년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말하는 사유를 했다면 저런 일을 또 두 달 만에 반복할 리가 없겠죠.
음.
민주당은 자리에 맞는 사람을 임명을 하기 바라고, 지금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정청래 국회 법사위원장 임명한 게 민주당이라고 봐야 되겠죠. 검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아까 윤 대통령과의 공방 과정에서 볼 때 팔십구 년에 미 대사관저에 화염병 들고 들어갔던 분이 검사, 검사 역할을 하면서 윤 대통령 관련한 얘기를 할 자격이 있는지 그것도 아울러 짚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뭐 조선일보의 칼럼에 실렸던 내용을 소개해 주신 것 같은데, 어, 어찌됐든 지금 어, 이 박구용 원장에 대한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점점 불타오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나 이공삼공 세대들을 향해서 박구용 원장에 대해서 저런 비판의 목소리, 외로운 늑대, 뭐 마치 테러리스트를 지칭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쏟아내는 것과 더불어서 이와 함께 또 유시민 전 어, 장관, 유시민 작가도 여러 가지 불필요한, 부적절한 단어들을 많이 쏟아낸 것도 함께 지금 도마에 오르면서 여러 가지 말들이 지금 계속 거듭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체된 의식을 갖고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금 참 부적절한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쓰레기라는 얘기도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강성빈 평론가님. 그 얘기는 너무 노골적으로 비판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런 막말에 대해서는 당에서 조금 조치를 좀 취해야 될 필요는 저는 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 저희에게 아니 뭐 본인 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라고 비난을 하시는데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최근에 있었던 김민전 의원 사건이 생각났어요.
음.
아니 국회 기자, 네, 국회 소통관에서 그 백골단이라는 분들을 데리고 와서 기자회견까지 해놓고 또 거기에 대해서 철회를 하고 그래서 잘못됐다고 인정은 하면서 뭐 어떤 책임 졌습니까?
김민전 의원.
뭐 물론 사안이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국회의원의 잘못과 어, 민주당의 교육연수원장의 잘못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국회의원의 잘못이 저는 크다고 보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부정선거 의혹을 막 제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공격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속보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박구용 원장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폭도를 폭도라 부르지 못해서 답답했다. 그래서 옷 벗겠다. 당의 조치가 있기 전에 이미 본인 스스로 본인의 자리를 내려놓겠다라는 입장이 나왔고, 그리고 이 시점으로 민주당의 옷도 벗겠다. 아마 원장의 직을 내려놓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직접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폭도라고 말하면 이공삼공을 공격했다고 그래요.
음.
제가 만약에 그 외로운 늑대들이 된 이들을 공-, 이들과 함께 할 수 없다 그러면 그들이 이공삼공이라고 해요.
음. 음, 음.
청년이라고 얘기해요. 나는 폭도를 폭도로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지금 저 같은 철학자가.
어.
근데 더불어민주당 교육연수원장으로서는 폭도를 폭도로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표를 일, 어.
그래서 저는 이 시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옷을 벗겠다.
그렇죠.
더불어민주당이 더 나아가서 범, 어, 헌법 수호 세력이 다음에 저들로부터 권력을 뺏어와서 내란을 완전 종식시킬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민주당.